우리 여기 살았으면 좋겠어. 야, 네가 형아야, 네가. 가봐. 이 집 새끼야.
이놈! 김규환이! 규환아, 규환아!
아이고, 신났어, 신났어. 아주.
저 바닷가 갖다 내려놔. 어, 얘 뒤집는구나 막. 왜 그러냐? 왜 그러냐? 긁어고 놀아.
앉아.
젓가락 있죠, 젓가락.
예.
큰 것 좀.
석진 씨 부엌 쪽에 걸레 좀 주세요. 여기 위에 물이. 어. 앉으세요.
은순아 이거.
어. 석진 씨 이걸 쫙 못 피나? 완전히 눕게?
내려와. 올라가는 거 아니야?
여보 앉으라 그래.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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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히 앉아. 먼저 두드려 맞아 그냥. 앉아.
의자 내리는 거 매일 안 하는데.
앉아.
앉아.
자, 요리 봐, 요리, 요리 봐.
앉아. 앉아.
요리 봐. 규환아. 동이야. 승우야.
승우야. 승우 천천히. 승우 천천히. 승우야.
아빠. 자, 이리 와. 주원아. 야, 일어나. 아니. 가라. 아, 해야지. 아, 가자. 가자. 아들.
아빠 빠빠이. 아빠 저기. 아빠, 아빠, 빠빠이. 아빠. 야야야야야야. 저기 가세요, 저쪽에. 얼른. 저기 이모가 오래. 이모가 아이스크림 먹으래. 빨리 가자. 엄마 아이스크림 사줄게. 가자. 가자, 규환아. 이모한테 가보자. 얼른. 우! 규환아, 엄마 손 잡고. 저 바다가 이모. 규환아.
규환아.
여보, 이런 소라 좀 주워다가 거기 어항에다 넣어줄까?
지저분하자.
어?
저기 아까 오시네. 아까.
어떻게 하라고?
어!
규환아, 이거 봐봐. 아들. 야, 이거 봐봐.
와, 승우야, 여기 떼거지다.
아, 아, 여기 봐봐, 여기.
야, 두 개 있으면
규환아, 이거 봐봐.
바꿔줘야 돼?
규환아, 저기 봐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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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다. 어. 규환아, 여기도 있어, 여기도. 어, 어, 어.
어머, 규원이 규원이 치마 속으로 발레 들어가. 니 자는 거 아니에요? 네, 자려고. 자네. 그래, 혼자가 눕혀놓고 안 자고.
어머.
아, 이리 와.
규환아, 이거 좀 봐. 어, 도망간대. 어. 어머저. 어머저. 앙. 규환아, 앙. 음, 냠냠냠냠냠냠냠. 냠냠냠냠냠냠냠냠냠. 앙.
어? 아빠 쫓아가, 아빠.
여섯, 가자. 야, 물 한 번 담궈. 어. 야, 동이는 왜 그렇게 깨끗해? 아니야, 얘 주변 뜰까봐. 어, 좋대잖아.
파도 온다. 파도 온다, 동이야. 파도 온다. 승우 일로 와. 뛰어. 동이야, 절로 가자.
어, 동이야, 나와. 애기들 데리고 나와. 깊어. 여기는.
잠깐만, 요것 좀 집어줘, 오빠. 오빠 가방에 뭐 들었어?
비닐봉투 있어, 여기 안에.
옷 있어? 애기 옷 있어?
이거 뭐 짧아야 돼.
아니, 애기 옷 있어?
응. 뭐.
그럼 바지 하나만 줘봐.
바지가
바지 몇 개 갖고 왔네.
하나 갖고 왔는데 이거 멜빵하면 돼.
잘했어? 아이, 잘했어요.
어, 먹을 거야? 어, 먹어, 꺼내. 응, 피어나 꺼내, 그거.
어허! 어허! 좋아, 던지면 안 돼.
왜? 그만이 왜?
어, 그거는 오빠 식통이야.
응.
어머, 두번이 사라지고.
아빠야,
나도 물 좀 먹고 가게.
이거 아주 기침도 안 나, 이제 막.
자,
들어가려고 방에?
손 닦을까?
위에만 안 덮으면 되는데, 위에만.
야, 너, 승우야, 너 감기 걸리겠다. 옷 갈아입자.
손이 안 돼.
얘도 위에 옷 좀 갈아입혀라, 자기야. 어, 이게 뭐야?
교원아, 가자.
자, 동혁 됐지?
엄마 안고 갈게. 가자. 우리 그만 먹고, 고맙습니다. 하고, 이제 마무리. 아니, 우리 아가 눈도 빨갛다. 어떡하냐. 얘 소금물에다 거기다 담궜어. 어.
아니야. 이쁘게 잘 만들었지?
자기 쪽도 잘했다.
얘는 앉아있으면 의정부야.
그 안에 아직 있어?
어.
들어가겠지 뭐. 들어가나?
<laughs> 에이. 교환아, 애기 뽀뽀해줘. 뽀뽀해줘. 교환아, 뽀뽀해줘. 아기 뽀뽀해줘. 어.
<laughs> 규환아. 어? 아파, 애기.
아, 은주야, 니네 차는 우리 집에 있지? 뭐, 뭐요?
규환아, 애기 뽀뽀해줘.
엄마. 다시 저기 집에서
이 소나무는 안면도의 안면송이라는 소나무입니다.
에. 이게 한 녀석도 씨.
너 이불 하나 갖고 오지?
같이 덮어 같이.
긴팔 입어서 괜찮겠다. 아니, 우리 애들 저기 밑에 반팔이어서.
애들 눕혀놓고 빨리 먹을 거 먹자고.
어, 먹어. 저기 잔뜩 갖다 놨어. 어머야! 어디 시원해요. 운동해! 이거 있는데 거기 왜 갔어?